민박준장입니다. 좌충우돌 오토캐드 기초 인강 독학 칠십칠 강 객체 간의 우선순위 결정 draworder 명령어 강좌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draworder, texttofront, hatchtoback 명령어 이전에 한번 강의를 했었습니다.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요. 리본의 명령행, 어, 리본의 홈탭의 수정 패널 flyout 눌러서 나타나는 두 번째 명령어 줄에 여기 맨 끝에 있죠. 예, 누르면 옵션까지 포함해서 아홉 개 나타납니다. 처음 네 개가 에, 지금 draworder, 두 번째 네 개가 texttofront, 세 번째 hatchtoback이 있거든요. 요거 이용하시면 에, 평면상에 그려지는 에, 객체들 간에 에, 우선순위를 충분히 조정하실 수 있으십니다. 간단히 뭐 원을 하나 그려볼까요? 이렇게 해서 원을 그리고요. 자, 원에 에, 우리가 반지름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었죠. 자, 그러면 치수가 지금 반경이 얼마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. 자, 여기에다가 또 해치를 집어넣을 수가 있었죠. 그리기에서 해치, 그라데이션으로 해볼까요? 그라데이션, 예. 선택 뭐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표시가 되는 거죠. 자, 요 경우 세 개의 객체들이 지금 이제 형성이 된 거예요. 어, 포, 어, 원 객체가 있고요. 원 객체에 대한 에, 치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라데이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, 이게 지금 치수하고 그라데이션하고 지금 어느 것이 우선을 할 것이냐, 이 부분에 대한 것이 바로 draworder에 관련된 부분입니다. 자, 여기서 객체를 맨 앞으로 가져오기. 만약에 해, 해치 객체를 맨 앞으로 가져오면 어떻게 될까요? 네. 치수 부분이 사라졌죠. 지금 이렇게 해서 객체를 클릭하면 치수가 나타나기는 하는데, 이 텍스트 자체에 치수 부분 빼놓고 선은 객체가 지금 보이지 않고 있는 거예요. 경우에요. 요런 경우에 이걸 보이게 하고 싶다. 예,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예. 자, 가령 예를 들어서 뭐 객체인 원도 한번, 예, 잠깐만요. 요거 객체를 선택을 해가지고 무브, 예, 엠 누르고 객체 선택, 기준점 지정 이렇게 옮겨버리면 이제 좀 골치 아픈 상황이 나타나죠. 예, 객체하고 해치도 서로 겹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. 그랬을 때, 자, 이 객체를 맨 앞으로 끌어올리고 싶다. 그러면은 draworder 이용하면 되는 거죠. 객체 선택하고요. 수정 패널에서 예, 어떤 옵션 할 것이냐, 맨 앞으로 가져올 것이냐. 예, 맨 앞으로 가져오면 이제 객체가 보이고 있죠. 자, 여기에 또 뭐가 숨어 있었죠? 텍스트 숨어 있었죠. 예.
자, 지금 객체에 대한 객체에 대한 어, 치수가 있는데 치수가 안 보이고 있어요. 치수 안 보, 그 보이게 하고 싶으면 예, texttofront를 이용을 합니다. 자, 치수를 맨 앞으로 가져오기. 예, 어떻게 됐죠? 예, 치수가 지금 위로 튀어 올라왔죠. 여기 이제 해치가 그려질 때 이 부분에 대한 예, 해치에서 이 부분을 경계 영역을 빼줬었는데 지금 옮겨버리니까 예, 이 부분이 설정이 된 상태로 지금 옮겨졌어요. 이렇게 된 경우는 다시 예, 해치를 만들거나 해서 수정을 해야 됩니다. 자, 뭐 더 해볼 만한 내용이 있을까요? 뭐 이거 읽어봐도 다 아는 내용이고 아주 네, 쉬운 내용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볼만한 건 없을 것 같아요. 네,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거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내용이라 블로그에서 이게 별도로 강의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한 건데, 실상은 강의를 해가면서 할 만한 깊은 내용은 없으니까 강의 간단히 줄이고 다음 강의로 넘어가죠. 이상 강의 마칩니다.